안녕하세요. 토토네토스트입니다. 집사님들, 모래구독으로 유명한 미우타임즈 들어보셨죠? 토토네가 미우타임즈 더프라임 벤토나이트 모래를 사용해 보았습니다. 김키위양 일어납시다. 기대되는 미우타임즈 더프라임 모래입니다. 이 밀리미터 이하 균일한 미세입자로 뛰어난 기호성을 가진 모래. 김토토 선생 안됩니다.
Nope.
화장실에 모래를 부어봅니다. 더프라임 모래는 한눈에 봐도 먼지가 적고 깨끗합니다. 국내 최초 이십 마력 집진장치로 총 스물네 번에 걸쳐 먼지를 제거한 더프라임.
오.
자연의 흙을 닮은 부드러운 촉감으로 젤리에 닿는 자극을 줄인 모래입니다. 미우타임즈 더프라임 모래가 궁금한 김키위양. 김키위양 모래는 어떤가요? 김토토 선생도 모래가 궁금합니다.
뭔 개소리야!
바로 자리를 잡는 김토토 선생. 김토토 선생 모래는 어떤가요? 모래를 덮을 때 아이들에게 닿는 먼지로 호흡기가 늘 걱정이었는데요. 먼지 날림을 최소화한 더프라임 모래로 걱정을 덜었습니다. 모래를 바꿔도 바로 사용할 만큼 기호성이 높은 미우타임즈 더프라임. 감자를 한번 수확해 보겠습니다.
진짜 미국 와이오밍산 A 플러스 벤토나이트로 응고력이 좋은 더프라임. 촘촘한 입자로 바닥까지 내려가지 않아 깨끗한 고품질의 벤토나이트. 강도가 단단해 부서짐이 적어 깨끗한 모래입니다. 천연 탈취제인 제올라이트와 A 플러스 활성탄을 블렌딩한 더프라임. 무료 체험 후 다른 모래로 변경 구독이 가능하고 회차가 높아질수록 낮아지는 가격. 구독 회차별 결제 금액의 최대 삼십 퍼센트의 포인트를 payback 해드립니다. 먼지가 적고 응고력이 좋은 고품질 벤토나이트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쾌적한 화장실 환경의 비결 미우타임즈 더프라임 고양이 모래입니다.